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결혼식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바로 개그맨 김기리와 배우 문지인 커플의 감동적인 결혼식 현장 소식입니다. 특히 이 결혼식은 문지인의 발달장애를 가진 동생이 화동으로 참여해 더욱 의미가 깊었답니다. 김기리와 문지인의 결혼식은 지난 3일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의 몽투 너는 내 운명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문지인의 동생 문정호 씨가 화동으로 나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평소 컨디션이 좋지 않은 문정호 씨가 이날은 매우 밝은 모습으로 결혼식을 빛냈습니다. 문지인은 동생의 등장에 눈물을 보이며 감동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동생 문정호 씨는 누나, 정호 왔어라고 외치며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누나에게 달려갔습니다. 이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김기리 역시 동생을 향해 계속 사랑해라고 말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결혼식에는 많은 코미디언 동료들과 가수 백지영, 배우 박진주 등 유명 인사들이 참석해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 특히 문지인의 절친 박진주와 백지영의 축가는 모든 하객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죠. 이처럼 특별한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진행된 김기리와 문지인의 결혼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오늘은 김기리와 문지인의 특별하고 감동적인 결혼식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동생과 함께한 이 특별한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감동적인 순간을 느껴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